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이제 정말 아주 그냥 습하고 예, 더워지기 시작합니다. 그 우리 한의사들은 기후 변화에 대해서 항상 아, 내 몸의 컨디션 상태가 어떤가를 이렇게 조금 뭐 어렵더라도 그냥 자기 나름대로 그 뭐랄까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자, 세 번째 그 중요하게 이 장경학이 <clears throat> 질문하고 싶었던 것, 머리와 몸을 물어라, 이렇게 돼 있죠. 그 머리를 묻되 상하를 살피고, 아마 이것은 예, 이런 건데, 머리는 머리가 아파, 아프다 하더라도 그 병근이 병이 상초에 있느냐 하초에 있느냐 중초에 있느냐 그거를 살피라, 살피라는 뜻이에요. 예. 왜냐하면 그 뒷문장에 나왔어요. 그 사람의 몸에 이상이 있을 때 신통이 있는데 표, 표위에 있느냐 리에 있는지 살펴야 된다. 예. 그런데 예전 사람들은 예, 이런 거를 보면 여러분, 아, 상초, 중초, 하초가 있고 표리, 반표리가 있는데 왜 이렇게 썼느냐? 예. 예전 사람들은 글을 이런 식으로 쓰는 거를 좋아한 거예요. 예. 기본적으로 네자, 그 함으로 쓰면 네자, 네자로서 아이고, 예. 네 글자, 그 하나, 네 개의 글자로서 하나의 그 굴, 구를 만드는 거를 약간 옛날 글쓰기 방식이에요. 예. 그 내경 같은 경우도 네 자씩 이렇게 써 있잖아요. 물론 중간에 다섯 자인 경우도 있고 세 글자인 경우도 더러 있지만 기본적으로 네 자로서 하나의 구를 이룬다. 예. 그리고 또 네 개의 구절, 사구가 기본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닌데 사구를 통해서 하나의 약간 절을 이룬다. 예. 절을 이룬다. 그리고 이제 또 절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그 문단을 이루기도 하고, 그 문단 몇 개를 만들어서 글 자체를 예, 쓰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 사람, 그러니까 요런 거에는 상초, 중초, 하초, 표리, 반표발리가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글자도 이렇게 딱딱 맞추잖아요. 저도 그렇게 썼고. 예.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런 게 글자를 이렇게 맞춰서 썼다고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다 붙어 있는 거를 그냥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글, 쓰, 글 쓰는 거는 여러분 이게 어려워 보이지만, 어려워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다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조금만 하다 보면 글자 수 다 맞춥니다. 예, 제가 쓴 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대꾸를 이루면서 글을 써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글 쓰는 하나의 그 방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두통일 때는 사가 양분에 거하고, 자, 도대체 양분이라는 게 이게 뭐냐 말이에요. 예. 고방에서는 여러분 제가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 예, 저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기혈수 변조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죠. 기혈수, 기혈수 변조가 어디에 있느냐? 어디 병이 있느냐? 병성이 어디에, 한열과 어떻게 되어 있느냐? 예. 허실이라고 하는 거 그냥 병세로 볼게요. 예. 예. 어떻게 되냐? 이걸 가지고 해야 되는데 사가 딱 양에 거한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여러분. 예. 정말로 장경학의 그 학술 체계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런 글들을 보면은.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차라리 두통은 뭐 담고, 담, 담음에 의한 것이 많다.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양분에, 양분이라는 게 얼마나 포괄적이고 수백, 수천 가지로 나누어질 수가 있는데 떡하니 양분이라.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 이, 이 사람의 의식은 두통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우리 몸에서 양 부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런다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두통은 상당 부분, 예를 들어서 머리에 기질적인 이상이 있는 경우, 요즘에 말로 하면은 무슨 뭐 그 뇌, 그 뇌경색 종류라든가 아니면은 혈관에 어떤 그 기형 종양이, 종기가, 종양이 있다든가 이런 것은 우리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지만 예전 사람들은 두통은 대부분이 상충, 병독에 의한 상충, 진동, 이것으로 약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갖다가 딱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런 글을 읽고 상이 안 잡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허사론에서 이런 말을 썼어요. 예, 여러분 그거 잘 읽어보시면은 그 말을 이해하겠다. 우리가 고전을 읽을 때 동의보감이라든가 어떤 것도 다 괜찮습니다. 읽을 때 어떤 느낌을 받냐면은 내가 앞에서는 이해를 한 것 같은데 뒤에 가서는 모르고 저쪽에서는 얻은 것 같은데 이쪽에 가서는 놓치고 있는 것 같으면서 없고 없는 것 같으면서 있다. 이런 게 바로 이와 같은 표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여러분, 제가 한두 번 얘기한 것도 아니지만 제가 요 허사론을 그때 어려운 상태에 모여 있을 때 제가 좀 전국을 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부원장으로 살던 시절인데 그 강릉 후배 한의원에서 이 글을 딱 썼는데, 아 정말 허사론 그 강릉에서 제가 육 개월 머물러 썼는데 후배가 참 저를 많이 예, 보살펴 줬어요. 뭐 서울에 있을 때는 제 친구 그 한의원에서 한 삼 년 육 개월 정도 있으면서 제 후배, 제 친구가 동기가 저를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을 줬고, 강릉에서 정말로 알지도 못하는 분이었는데 그 제 그 친구가 소개시켜줘가지고 가면 참 좋다 그래가지고 강릉에서 허사론 실사론하고 그 자서변 일 편을 썼어요. 예. 그때 이거를 쓰고 제가 굉장히 마음의 짐을 덜었어요. 예. 왜냐하면은 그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 고민했던 거를 이 허사론을 통해 가지고 제 고민을 여기다가 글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거를 보고 아무런 느낌이 없으면 안 돼요. 이런 거. 예. 이런 것들이 우리 한의학의 모호한 개념이 너무 심한 거죠. 자, 신통인 경우는 사가 모든 경에 있는 것이니, 그러니까 다소 이렇게 표의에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아, 여러분 몸 아픈 게 물론 그럴 수가 있지만 부자지제를 쓰, 쓰는 경우, 열병으로 인한 경우, 여러분 대승기탕 같은 거 이열이 있을 때도 몸 아픈 경우 의외로 많, 많아요. 오히려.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너무나 일, 일반적인 하나의 몇, 몇 프로의 한, 한 삼십 퍼센트에서 뭐 오십 퍼센트라고 볼 수 있지만은 이걸 가지고 기정사실로 삼, 삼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 전후 좌우의 음양을 가히 구별하고 열이 있는지 없는지 내외를 가히 뭐 나눌 것이나, 다만 표에 속하는 경우엔, 에는 이런 소리죠. 표사에 속하는 경우에는 가히 발산시키면 낫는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글쓰기에 제가 그러죠. 예, 문법. 예, 문법에 상당히 이렇게 문제가 있다. 이 글, 이런 글을 쓰기가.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저하고 같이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슨 처방 강의할 그 정도 그는 못 돼요. 예, 수준도 안 되고 사실 그렇게 뭐 대단한 뭐 그런 것도 없고, 다만 책을 조금 다른 책을 제가 조금 많이 읽었고 여러분하고는 좀 다르게 제가 저는 그게 제 취향이고 여러분 여러분 각자의 취향이 있잖아요. 어떤 제 후배들 가운데는 양, 양방적인 상당한 그 지식을 가지고 있는 후배들도 많아요. 제 친구도 그렇고. 예, 그것은 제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얕은 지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예, 상당히 예, 제가 그분들하고 다른 거는 저는 그냥 한학을 좋아했다. 한의학을 좋아한 게 아니라 한문학을 좋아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문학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한문학. 예. 자, 한문학이라고 하는 게 현대로 말하면 문, 사, 철이죠. 예. 문학, 사학, 철. 여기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을 여러분보다는 조금 자세히 볼 수 있고, 이 글 쓴 사람의 의도, 글 쓴 사람의 심리, 그 글 쓴 사람의 경력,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공부를 했는지 이 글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제가 눈을 조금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화가 내에서 성에서 두통이 있는 경우는 반드시 거기에는 내응하는 증상이 있다. 그렇죠. 복만, 섬어, 그리고 번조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죠. 변비 성향이 있다든가. 예. 그게 바로 내응하는 증상이 있다. 그러니까 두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환자가 두통이 있을 땐 반드시 복진을 하고 내응하는 증상이 뭔가, 예, 그것을 봐야 된다는 뜻이죠. 어떤 경우는 후구에 있고, 예, 인후부, 어떤 경우는 이비인후과에 있으며 별도로 신열 오한호의 그 표증 등의 그 등의 그 증상이 없는 경우는 대체로 이것은 다 열이 상에서 성한 것이니 병은 리에 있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자꾸만 이, 이 양반도 머리가 상초, 상이기 때문에 자꾸만 열이 이렇게 상이다고 하면 돼요. 열이 상에서 성한 거다. 열이 하초에 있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상충을 할 수가 있, 있는 거예요. 예. 그럴 때는 어혈증후군으로 도인승기탕을 쓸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소변 분리로, 열울에 의해서 소변 분리로 인해서 머리가 아플 수도 있어요. 오히려 더 많다고 봐야 돼요. 그 병근은 하에 있는 거죠. 대소변 분리에 있는 거죠. 어떤 경우는 그러니까 대승기탕, 어떨 때는 도인승기탕, 어떨 때는 저령탕, 또는 인진오령산, 이런 것도 얼마든지 쓸 수가 있죠. 그리고 흉역고만에 의해 가지고 소시호탕이라든가 의외로 오수유탕도 많다는 것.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경에 있는지 살펴서, 아, 이게 정말 황당한 거죠. 예. 여러분, 이게 어떤 증상을 보고서 어느 경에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청화지제를 쓰고 강압법을 쓰고 위에 있는 것은 누르면 되는 것이니 바로 이것을 말하는 거다. 이건 참 예, 일부에, 극히 일부에 해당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자, 어느 경에 있는지 살펴서 마땅히 청할 건 청하고 내릴 거는 내린다. 그리고 억누를 건 억누른다 그랬잖아요. 이 말은 그래 좋다 이거야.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치료법에서. 근데 어떤 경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과연 한다는 게 옳은 표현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글 쓰는데 일관적이지 못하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의 경우 함부로, 이 경이라고 하는 가볍게 보다 함부로 이런 그 산재를 쓰게 되면 화는 반드시 상승해 가지고 통증이 더욱더 심해진다. 예. 이건 뭐 일리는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이 표현에 있어서, 예, 이런 것보다는 병독에 따라서, 저 같으면은 그렇게 쓰죠. 예. 병독에 따라서 수기, 병독이, 치지 이렇게 하는 게 맞, 합리적이죠. 이런 거를 쓸 필요도 없어요. 예. 수기, 병독이, 치지. 왜냐하면 수증 치지라는 말을 약간 변형해서 쓴 거죠.
그리고 이제 발산지제, 이 양반은 하여튼간에 이 발산시켜가지고 뭔가가 저거 하는 걸 조금 꺼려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 현실적으로 이 발산지제가 치료에 있어서 상당 부분 효과가 있다는 거. 예. 발산만 잘, 물론 여기서 마황탕을 말하는 건 아니니까 형방패독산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곽향정기산 쓰면은 열이 오히려 안 올라요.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예. 일반적으로 음이 허해서 두통하는 경우는 참 이것도 막연한 얘기죠. 음이 허한 경우 진액이 부족하다는 얘기거든요, 결국은. 예. 그때는 그 발할 때 상, 씨가 없다. 항상 진행된다 이 소리예요. 발작하지 않는다 이 소리죠. 두통이 있다가 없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발, 그 통증이 있다는 거죠. 예, 하니 이것은 주색 과도로 인해 가지고 음주라든가 어떤 성생활에 너무 지나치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것도 뭐 대표적으로 예, 쓴 말이지 이것이 뭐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주색 과도에 혹 노고, 노고해가지고 근력을 많이 썼다든가 일을 많이 했다든가 혹은 정욕을 뭐랄까 정욕에 이제 그 자기 자신을 내맡겨 가지고 그 바라는 경우 심하니 이것은 이증이다. 아, 뭐 되게 어렵죠, 이런 게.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우리가 또 그래도 양보를 해가지고, 예, 이 사람의 뜻을 뭐 십 분 우리가 인정을 한다 하더라도, 자, 여기에 있어서 혹 정이 손상되고 혹 기가 손상되매 이 상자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예. 상정, 상기. 예. 그러니까 정이 손상되기도 하고 기가 손상되고 하고, 그러니까 내경에 의해서 정기시는 관점에 쓴 거죠. 이것은 보가 아니면 잘못된 거다. 이게 잘못, 이게 잘못된 거래요. 이게, 이게 잘못 쓴 거래요. 왜 보가 아니면은 옳지 않다 그러면 도대체 이 보라는 게 무엇을 가지고 보약이라고 그러는 거죠? 전편의 글을 읽어보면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육미지황탕, 팔미환, 자기음, 우기음, 뭐 이영전 뭐 이런 것들이에요. 자기가 만들어 놓은 어떤 그 개념상으로 설정해 놓은 처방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초보자들한테 현혹하는 글이죠. 예, 현상을 왜곡시키고 우리의 인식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이런 말, 이 말 자체가.
정이 상하고 기가 상하면 보가 아니면 불가다라는 것은 결코 옳지가 않다는 거죠. 항상 초지일관 그 사람이 음이 허했다 하더라도 진액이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중경은 반드시 진액이 부족해가지고 진액을 보하는, 후세 말은 진액을 보하는 약을 일방적으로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음이 허하면 어떻게 되죠? 열이 발생이 되죠, 또. 예. 진액이 고갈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대시호탕이라든가 조위승기탕이라든가 대승기탕 같은 경우도 얼마든지 쓸 수가 있는데 그 약도 어떻게 보면 보약이죠. 그게 치료약입니까? 병을 치료하는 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후세에 너무나 지나치게 보법으로 이렇게 뭐랄까 그 만들어져 나갔다. 예. 여기서는 뭐 고방의 흔적을 볼 수가 없어요. 고방이 그 추구했던 우리 한의학의 원류 자체를 찾아보세요. 제가 고방이라 그래서 무조건 하고 옳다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도 많은 책을 본 건 아니지만은 책을 봤는데 중경서가 가지고 있는 것만 훨씬 못하다는 거예요. 글쓰기 방식이라든가 치료법에 있어서. 후세에 들어오면서 발전이 됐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한의학의 세계는 금혼시대를 지나가면서 겉으로는 수많은 처방이 나오고 수많은 이론이 나와서 발전한 것 같으나 실질적으로 우리 한의학의 초기 정신이 훨씬 더 좋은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답답할 노릇이죠, 여러분. 예. 일반적으로 두통은 이에 속하는 경우, 일반적으로 두통이라 그래서 뭐 이에만 속하는 건 아니죠. 이에 속하는 경우는 대체로 화로 인한 것이니 이것은 다 일반적인 사례다. 예. 상이 있으면 뭐가 있죠? 변이 있잖아요. 그죠? 예. 상례가 있다면은 변례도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변례가 더 많죠. 그러니까 두통인 경우 화로 인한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또한 음한이 상에 있거나 양이 허해서 등이 양이 허해서 등이 정상적인 양이 위로 달하지 못해서 통증이 심해진 경우가 있으니 이런 경우 이제 오수유탕을 쓰는 거죠.
음한이 재상에 있거나, 음한이 재상에 있을 때는 예를 들어서 그 이진탕이라든가 어떤 그 담음, 유음을 치료해 주는 약, 뭐 크게 보면은 오령산 뭐 이런 것도 쓸 수가 있죠. 예. 그 증상인즉 오한하고 구토, 오신구토하고 육맥이 친미로되 혹 현세한 경우도 있으니 여러 가지 치료법으로 효과가 없거든 나 자신은, 장경하기는 나 자신은 육계, 부자, 인삼, 숙지황의 류로서 치료하면은 나으니 이것은 두통의 양이, 양허가 있다는 거다. 그러니까 이 양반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하죠. 예, 이거를 되게 좋아하죠. 그러니까 이 약이 얼마나 좋습니까? 육계, 부자, 인삼, 숙지황이 얼마나 좋은 약이에요. 제가 이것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이분의 그 사고 방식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에도 우리가 대체로 화로 인한다 그랬잖아요. 화가 왜 발생이 되느냐, 이거를 생각을 해야죠. 이게 불만 끄면 되는 게 아니죠. 화가 발생되는 이유, 그게 바로 기혈수 변조예요. 조시로 인해 가지고 열이 빠져나가지 못했을 때, 또는 여기서는 이에, 이에 속한다고 그랬지만은 땀으로 병독이, 열독이 나가지 못했을 때 두통이 생기죠. 그것도 결과적으로 화거든요. 배출, 배설되지 못한 화로 인해서 발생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것이 후세 사람들의 글쓰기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 의학입문도 이런 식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음한이 상에 있다. 도대체 음한이 뭐냐 이거죠. 예, 음한이 크게 보면은 수음증이죠. 예, 수음 또는 크게 보면은 크게 보면 담음이죠. 담음. 자, 담음이나 수음, 유 이런 거는 구체적인 표현이라 그러면 음한이라고 하는 말은 추상적인 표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이면에 이런 것을 알아야죠. 그러면은 수음과 담음, 수, 그러니까 수음의 상황이 어떠냐, 그 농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또는 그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약물이 다 이렇게 구분이 되어진다. 우리가 제가 상한론과 금계유라고 하면서 누차 말씀드렸죠. 예. 그 양이 허해서 상달하지 못해서 통심한 경우도 있다. 뭐 이런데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그 제 환자분 중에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몇 년 동안 머리가 아프다 해서 뭐 경제적으로 해서 제가 약 먹으라 소리 안 하는데 지난주에 하도 저거해서 보니까 꽉 막혔어요. 예, 손을 댈 수가 없죠. 예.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소시호탕하고 제가 그랬죠. 오수이탕하고 증상이 시, 그 흉역고만하고 흉중 비색증이 비슷하다고. 근데 예전 같았으면 제가 무서워서 소시호탕을 썼다가 그 뒤에는 소시호탕하고 오수이탕을 합방해서 쓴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 쓰니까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요번에는 그 팔물탕에다가 그 사실은 오수이탕이 사군자탕하고 하고 오수이를 집어넣은 거하고 비슷하거든요. 근데 약간 사군자탕도 좀 썼어요. 그리고 팔물탕에다가 오수유를 굉장히 많이 증가시켜서 썼는데 통증이 조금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된 통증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막연한 말보다는 흉중 비색이 두통 이렇게 쓰는 게 오히려 좋은 표현이다. 그러니까 좋은 표현 정도가 아니라 중경서라든가 금궤요략 가운데는 정말로 그 근거주의에 의한 그 올바른 그 사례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양을 허해서 상달하지 못하고 양이 허니까 보양시켜줘야 되잖아요, 여러분. 예, 그 뜻이거든요. 부자를 써라 이런 뜻이에요. 건강 육계 부자를 쓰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나 상황에 의해서는 여러분 소시호탕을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한 이 년, 삼, 이, 삼 년 정도 강의를 한 거를 여러분들이 처음서부터 이렇게 조금 생각하고 들으셨다면은 제가 이런 글을 통해서 문제점을 지적을 하면 여러분들은 아, 맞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도 환자만 뭐 이렇게 보면서 느끼, 느끼는 게 아니라 어떠한 그 옛 글들을 통해서도 아, 이래서 이 글들이 문제점이 있는 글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이제 생각해 보자는 거죠.